골반을 안 밀고 회전하면 좀 넘어질, 아, 너무 불, 불안해요. 넘어질 것 같아요.
넘어, 넘어져요?
넘어져요. 네.
오케이. 골반을
그러니까 안 밀고 여기서 그냥 바로 돌고 영상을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요.
음. 음, 음. 그럼 넘어져?
그게 발바닥이 중심이 안 잡혀요, 아예. 그때 막 몇 번 했는데 안 됐잖아요. 넘어졌잖아요.
음.
어, 발 문제는 아니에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한번 하고 나면 이렇게 가요.
음, 음. 앞으로, 앞으로 넘어지는 느낌 난다고?
네.
아, 왜 그러냐면, 봐봐. 왼쪽 골반이 여기 있잖아. 그럼 왼쪽 힙이 이 정도에 있을 거란 말이죠. 백스윙을 해. 백스윙 했어. 이렇게. 그러면 내 오른쪽 힙은 여기 있잖아. 왼쪽 골반 여기 있죠. 임팩트 때 왼쪽 골반 여기로 들어와야 돼. 봐봐. 왼쪽 골반 잘 봐봐. 자, 임팩트 어디 있어요? 여기 있지. 여기 있어야 돼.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보면 아니지.
아, 그러니까 밀, 왼, 그러니까 지금 왼쪽으로 밀었다는 거죠.
지금 보라색도 안, 안 와 있는 거지 사실. 지금 여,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네.
왜냐면 내가 위치를 잡아준 게 내 골반 위치가 여기 있을 거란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더 돌라는 얘기인 거예요?
응, 여기 있었잖아. 그러면 자, 이 왼쪽 골반의 위치잖아 이게. 백스윙 여기 있어. 그럼 오른쪽 골반 여기 있잖아 지금. 그러면은 우리 느낌에는 이제 왼쪽 골반이 일로 오고 오른쪽 골반이 여기 있어야 된다고. 교차해야 된다는 얘기지 내 말은. 봐, 어디 있어? 우리 아마 골, 여기, 골반 여기 있을 거잖아 지금. 굳이 따지면 여기 있었을 거잖아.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있어. 백스윙을 했어. 임팩트가 되면 이 골반이 여기서 맞아야 되는 거거든. 근데 지금 우리는 백, 여기서 멈춰 골반이, 그지? 얘는 멈추는데 얘는 뭐예요? 돌고 있죠. 멈추고 돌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돌아야지 계속. 백스윙 해봐. 다시. 백스윙 할 때 이게 닿으면 안 돼. 이, 어, 그것도 어, 닿으면 안 돼.
얘가요?
백스윙 해봐. 이렇게 안 닿아야 돼. 그래서 얘가 뒤로 도는 거야, 그지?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임팩트 와봐. 채 내려줘야죠. 바닥에 떨어져야죠. 이렇게. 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맨날 연습한 게 어딨나 잘 보면 되잖아, 얘가. 다시. 자, 백스윙 해봐요. 시작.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임팩트. 바닥에 떨어지고. 이게 우리가 원하는 그림인 거잖아. 맨날 연습하는 거. 힙 뒤로 가라고. 그지? 그러면 봐봐.
백스윙 해봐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임팩트 채 바닥 떨어뜨려. 그럼 저기 영상 봐봐. 두 개 너무 차이 나지 않아? 다시. 이거 아까 과거 영상이잖아. 이 영상을 잘 봐봐. 백. 왼쪽 골반 닿으면 안 돼. 오케이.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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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트. 음. 저 영상 봐보라고. 왼쪽 엉덩이 다 보이잖아요. 이해돼? 고개만 들어 영상 봐봐. 둘 다 같은 임팩트 아니야? 훨씬 얘가 더 많이 보이지? 아예 안 보이지? 그지? 얘는 무릎이 그냥 앞으로만 나가는 것처럼 보이잖아. 뭐 해야 되는지 알아요? 음, 이런 스틱을 그냥 벨트 라인에 차. 그냥 이렇게 꼭자 씨는 차고, 찰 때는 이쪽을, 이쪽을 늘 길게 해야 돼. 여기 쓰면은 얘가 걸려서 안 돼. 이쪽을 길게 차고 집에서 이런 벽 있잖아요. 벽 앞에 가. 어? 봐. 이런 벽 쪽으로 가까이 가서 벽에서 이 스틱과 벽의 공간은 주먹 하나예요. 그 이상 딱 주먹 하나도 있죠. 그럼 뭐 연습 많이 하냐면, 자, 벽에 섰어. 백스윙을 해. 그러지? 그리고 일단은 이 스틱이 다시 내 어드레스 위치로 올 때까지는 와야 돼. 봐봐. 이게 원래 어드레스 위치잖아. 백스윙을 해. 그러면 이때 천천히 여기까지 이렇게 와. 그리고 이때 체크 포인트는 뭘 체크하냐면, 자, 이 헤드 있잖아요. 헤드가 자연스럽게 살짝 뒤로 눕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그립 끝이 있죠. 이 그립 끝이 내 공이 있는 선상이 이렇게 있을 거잖아. 이해, 이해하고 있어? 공이 있는 선상보다 살짝 더 앞쪽을 보게 연습을 해. 오케이, 그러면 봐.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백스윙 했어. 천천히 얘가 돌아, 원래대로 돌아올 때 이거 체크해. 보는지. 여기서 임팩트까지 가볼 거거든? 이렇게. 나 여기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근데 꼭자시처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봐. 이게 꼭자시 스윙이거든? 바로 닿지. 그지? 어? 꼭자시는 이렇게 한단 말이야. 단단 말이야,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주먹 한 뺨, 주먹 한 뺨, 백스윙 했어. 봐. 원래대로 올 거야. 이때 얘가 어디? 볼보다 앞쪽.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아직 원래 돌아올 때 얘가 위로 올라가 있지 않아야 돼. 이렇게. 왜냐면 우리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돈 거잖아. 그럼 얘가 당연히 올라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했지? 여기지? 임팩트 해봐. 그럼 얘가 여기를 피해 갔지. 그리고 얘가 지금 몇 도 정도 돌아가 있는 거처럼 보여? 한 오십 도 이상 돌아가 있지. 이때 오른 팔꿈치는 이 스틱 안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왜냐면 이거 잘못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팔은 늘 스틱 앞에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이렇게 해. 이 연습을 계속해 그냥.
그러면 연결하면 이렇게 돼버려. 처음에는 끊어서 해도 돼, 이렇게. 그리고 계속 하다 보면 연결해, 이렇게. 꼭자씨는 이렇게 하는 거니까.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자, 백스윙 해봐. 오케이, 트랜지션 해봐. 스톱. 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꼭자씨 봐봐. 이때 내 얘가 얘가 오긴 올 건데 이때 내 상체가 빨리 따라 붙으면 안 돼. 무슨 해봐. 백스윙 했어. 천천히 가봐. 쭉 가, 가. 오케이, 된 거지? 체크 다 됐지? 오케이. 공간 많잖아. 계속 돌아. 돌면 왼다리 펴져, 안 펴져? 펴지지? 이렇게 되겠죠.
이거 열려 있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얘가 해주는 일이겠죠? 아, 네. 얘, 얘로 해야 될 일이겠죠? 다시 해보세요. 백. 오케이. 복구. 원래대로, 원래대로, 원래대로. 오케이. 됐지? 임팩트. 봐봐. 지금 꼭자씨 지금 또 스핀 아웃 나오고 있어. 백. 꼭자씨 봐. 트랜지션. 오케이. 봐. 이제 여기 봐봐. 공간 많잖아. 그지? 이제는 오른쪽이 나가도 돼. 나가봐. 이렇게 하는 거야. 다 안 닿았어. 안 닿지? 응. 멈춰줘요. 백스윙. 봐. 여기서 아까 우리 얘 있지? 바로 아홉 시 반으로 가. 하나, 둘, 셋. 잘했어. 아니, 아니야. 잘한 거야. 그런 필 받아. 자꾸. 못 밀어야 돼, 이쪽으로. 왜? 왜 아, 아 이러는 거야?
아팠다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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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넘어질 넘어지니까 뒤로요.
어느 쪽으로 넘어질 것 같았어요? 뒤로? 어.
뒤로 넘어져, 안 넘어져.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꼭자씨 느낌에는 임팩트가 되잖아. 이렇게 자꾸 세워야 돼, 몸을. 바로 세워. 자꾸 너무 이렇게 있으려고 하지 마. 그거 너무 옛날 스타일이야. 너무 옛날 스타일이야. 골프는 어차피 내가 숙이고 있잖아, 이렇게. 숙이고 있고 임팩트가 이렇게 마, 이렇게 만들어질 거잖아. 근데 힘을 내려면 어쨌든 우리 몸은 펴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펴져야 되니까 임팩트 되자마자 내 몸을요 빨리 펴, 이렇게. 나 되게 이쪽 와 있지 않아? 봐봐. 근데 꼭지씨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계속 이거를 지키려고 하는 게 너무 많거든? 그렇게 치면 안 돼. 봐. 서야 돼, 이렇게. 어? 내 보여, 보여줄게. 근데 내가 아무리 쓰려고 해도 보여줄게. 나 섰잖아, 이렇게. 그지? 봐봐, 봐라. 보잖아요? 봐봐요. 내가 언제 쓰나 봐봐. 서, 안 서? 안 서지? 네. 봐. 서 있어? 안 서 있지. 이때 올라온 거야. 근데 꼭자씨는 이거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면서 턴을 하려고 하잖아. 어떻게 턴, 사람은 턴 못 할걸? 그리고 스피드도 안 나와. 임팩트가 되자마자 몸을 딱 빨리 세워, 이렇게. 오케이? 백스윙 해봐. 오케이. 자, 스윙, 몸 세워. 하나, 둘, 셋. 몸 세워. 그렇게 세워. 잘했어. 다시.
돌면서 세워, 세워, 세워. 밸런스 잡히지? 어, 또. 본인 느낌에 이상할 수 있는데 영상에서는 절대 이상하지 않아. 자, 세워. 못 세웠어. 그지? 어, 어. 어찌됐든 백스윙을 했고 우리는 땅을 밟아. 여기서 밟은, 밟은 상태에서 우리는 이 밴드를 끌고 가야 되는 거잖아. 이쪽으로 쭉. 근데 봐. 척추 각도를 유지하고 해볼까? 이렇게 하자는 얘기거든. 지금. 이거 하자는 얘기잖아. 근데 지면을 밟았으면 내가 당겨볼게. 이렇게 갖고 가야 되는 거거든. 그럼 내 몸, 몸을 내가 자꾸 사람들이 공부라고 하니까 숙여놓고 이거 하면 이, 이게 가져가지는 힘이 있어 없어? 없고 가봐야 여기서 요거밖에 못 나가. 근데 자, 땅을 이용하면서 내가 로테이션을 하잖아. 로테이션 하면서 얘를 갖고 가면은 결국 내 몸은 이, 그래서 익스텐션이 나와야 된다고 말하는 거야. 근데 익스텐션을 여기다 하면 문제가 되는 거지. 익스텐션을 타겟 쪽으로 가져가잖아 이렇게. 그럼 내가 어떻게 이루고 있을 수 있냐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이거는 모양 만들기 하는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라는 거지.
Side bend는 임팩트 전에 하는 거고.
다 임팩트 나온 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힘이라는 게 이, 어, 이 힘 전달이라는 게 왔고 내가 폭발시키려면 몸을 이렇게 가져가야지. 어떻게 이거를 칠 때 이렇게 하려고 하냐는 얘기는 거지. 쓸 수가 없어. 오히려 크게. 근데 사람들은 고정관념이 있잖아. 계속 이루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근데 내 스윙을 봐도 내가 아까 보여준 것처럼 나 이렇게 피니시 하잖아. 근데 영상 찍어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이루고 있어. 근데 그걸 자꾸 막 만들어내는 연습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이해돼요? 확실히 올라가도 돼. 괜찮아. 이러면 우리 눈에도 보이잖아. 얘가 익스텐션 되는 게. 그치? 꼭자 몸이 좀 더 이렇게 쫙 펼쳐지는 게 보이지 않아?